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미말님과 yunseopark님이 연재해주고 계신 아레나 상위권 픽률 및 조합 분석 시간입니다. 지난주 아레나는 서바이벌 게임 맵으로 장애물이 지랄 맞아서 그다지 인기 있는 맵은 아니죠. 벽 자체가 크지 않고 넓은 맵이라 시간을 끌어 연계기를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하고 스킬 사거리나 재사용 시간보다는 상태 이상 수치가 높은 이스킬 영웅이나 마스킬 영웅이 유리하다고 평가하셨습니다. 인백컷이 천육백 점으로 최근 역대 최저치 천오백 점으로 마스터 티어를 달성하고 오 승만 하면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신규 매칭 컨텐츠 협동 원정대의 영향이 있는 것이 아닌가 싶네요. 아레나 최상위권 이니십 랭커분들이 선호하는 조합을 보죠. 방일근이 칠 픽, 일원치가 이 픽, 보방체가 이 픽이며 그 밖에 채무근, 채보치, 방원치, 방채치, 채근치, 방근치, 방기무, 보보방, 무무기 등 온갖 조합이 일 픽씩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정도면 방일근 조합을 제외하고는 특정 조합을 예상해서 준비할 수는 없었겠네요. 다음은 인백 전체로 봤을 때 픽률입니다. 무속성이 육십이 픽, 지속성 오십삼 픽으로 속성 픽률이 대체로 고르게 나타났습니다. 그 와중에도 무속성은 픽률 일 위를 지키긴 했지만요. 수속성의 아라가 활약하며 화속성 억제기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캐릭터별 픽률로는 일반근 조합의 에리나와 카이가 보방 조합의 아라와 모리안이 눈에 띄는 활약을 해줬습니다. 장애물이 많아 란의 사용이 까다로운 맵인 만큼 란의 픽률이 살짝 줄면서 크로셀이나 비슈바크에게 체력 버퍼의 자리를 내준 것을 볼 수 있네요. 그 밑에는 각 조합에서 대체 가능한 파츠들이 줄을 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여율이 전체적으로 저조했던 한 조인 만큼 일원치에 쓰이는 영웅들이 제법 보이고 빠른 스킬 연계로 스킬 싸움을 유리하게 가져가던 미케가 힘을 크게 쓰지 못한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맵이 넓어 스킬을 제때 굴리지 못하는 demerit가 큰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여타 고인물 대전 액션 게임이 그렇듯이 아레나 인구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승패 비율이 비정상적으로 흘러가면서 점점 입문하기 어려운 컨텐츠가 되기 마련인데, 아레나 입문 및 최소한의 부담 없는 찍먹 참여를 위한 시스템적인 양성 계획이 필요해 보이네요. 이에 대한 많은 의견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